트럼프가 오늘 사우디 국부펀드 주최 행사에서 무슨 연설을 했냐면요. 자동차, 반도체, 의약품, 목재들 관세 한 달 내에 발표한다고 또 이제 얘기를 했는데, 더 중요한 게 뭐냐? 이 국부펀드 주최 행사에서 뭐라고 얘기했냐면요. 암호화폐. 미국을 암호화폐의 가상자산 중심 수도로 만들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바이든 행정부가 여태껏 비트코인을 계속 규제하고 규제하면서 가상자산을 압박했는데, 자기가 바이든이 그렇게 목죄이고 이런 것들 전쟁 끝내버리겠다. 미국을 가상자산 수도로 만드는데 전념할 거다라고 발표를 하면서 지금 암호화폐에 엄청난 호재가 터졌습니다. 제가 이전 뉴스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비트코인 분명히 트럼프를 지지하는 주에서는 비트코인을 전략자산으로 비축할 거다라고 말을 했는데, 제가 말한 정확히 그대로 됐죠. 30개 이상 주에서 지금 비트코인을 비축하자라는 지금 행동명령을 내리고 있고, 모든 것들이 하원 의원을 통과하면서 이제 상원 의원으로 통과하게 되면 모든 주가 비트코인을 준비금으로 채택하게 됩니다. 비트코인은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요, 여러분, 비트코인은 이제 수량이 정해져 있어요. 예를 들어서 자, 쉽게 설명을 해드리면 비트코인이 10,000개가 있다고 칩시다. 총 수량이 10,000개예요. 근데 지금 미국에서 30개의 주가, 그러면서 미국 자체도 막 예를 들어서 2만 개를, 아니 막 2,000개를 샀다고 칩시다. 2,000개. 그럼 남은 수량은 8,000개죠. 그죠? 미국이 약 20% 가까이 보유하게 되는데, 그러면 다른 나라들도 보유하고 싶다고 지금 마음을 딱 먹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가격이 미친 듯이 치솟을 겁니다. 왜? 그게 시장 경제이기 때문이죠. 수요가 증가하는데 공급이 증가하지 못하면 가치가 높아지는 게 시장 경제의 원리잖아요. 여러분, 지금 미국에서 계속 비트코인, 비트코인, 비트코인을 하면서 개미들이 팔 때 비트코인을 굉장히 추척하고 있어요. 그러면 얘네들이 안 팔면 여러분, 공급이 줄어듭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공급이 줄어들면 어떻게 된다? 가격이 올라가죠. 하지만 수요가 없어야 가격이 올라가는 거지만 공급도 줄어드는데 지금 미국이 미국을 가상자산 수도로 만들 거다. 트럼프 대통령이 계속 비트코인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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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있는 와중에 수요가 당연히 증가할 수밖에 없고 지금 브라질이나 아르헨티나 이런 국가들도 비트코인을 전략적 준비 자산으로 빨리 채택해서 비트코인에 하루라도 빨리 투자해야 된다 이러고 있는데 일본도 그러고 있죠. 일본도 ETF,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 대기 중입니다. 지금 수요는 계속 증가하는데 공급은 줄어들고 누군가 독점을 해서 계속 가치를 끌어올리게 되면 비트코인은 제가 말씀드렸죠. 1억이 1억 5천이 아니라 15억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10배. 제가 왜 이걸 정확히 알 수 있냐? 이게 과거에 사례가 있었습니다. 그게 바로 뭐다? 금입니다. 금. 금을 안전자산이라는 인식을 시킨 후에 미국과 중국이 금을 엄청나게 독점을 하기 시작했어요. 한마디로 금을 안전자산처럼 만들어 버린 뒤에 금에 대한 수요를 증가시키고요. 금에 대한 공급을 미국과 중국이 제한하니까 지금 금값 얼마죠? 금값 2800달러입니다. 1온스에. 여러분 지금 금 한 돈에 65만원인가 69만원인가 그래요. 제가 예전에 이빨 한다고 금리빨을 맞춘 적이 있거든요. 그때만 해도 금값이 34만원인가 5만원이었어요. 벌써 두 배입니다. 비트코인 지금 1억 5천이죠. 아직 제대로 된 안전자산이라고 인식이 이제 시작되고 있는데 금값 65만원, 34만원, 예전에는 금값이 얼마 안 했잖아요. 왜? 금이 안전자산이라고 생각을 사람들이 안 했기 때문이에요. 근데 지금은 안전자산인 것처럼 수요를 증가시켜 놓고 공급 자체를 제한해버리니까 가격이 미친 듯이 오르는 겁니다. 비트코인도 똑같이 될 확률이 높습니다, 여러분. 지금 흔들리고 이 시장에서 막 위아래로 막 5% 6% 움직이면서 알트코인들, 여러분 너무 버티기 힘드시면 비트코인만 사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투심이 흔들릴 땐 여러분, 가치 투자를 했을 때는 어땠을까라는 생각도 한번 해보시고요. 그리고 알트코인 너무 지친다 이러면 저는 비트코인을 단 0.1개든 0.2개든 요렇게만 사둬도 나중에 엄청난 부자가 되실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랑 100만 원으로 1억 벌어서 단 한 개의 비트코인이라도 아니면 0.5개의 비트코인이라도 여러분들이 가질 수 있는 이런 경험을 좀 시켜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100만 원으로 1억을 굉장히 많이 만들어 봤어요. 근데 여러분들은 저를 아직 못 보셨잖아요. 그죠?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 방에서 브리핑 해드리는 정보들 듣고 20%, 20% 이렇게 수익 보시면서 이거 지금 똑같이 100만 원으로 지금 만들고 있는 그 돈이거든요. 2,500만 원, 뭐 3,800만 원 이렇게 계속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랑 소액으로 큰 돈이 꼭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 봐봐요. 큰 돈이 꼭 필요 없는 이유는 100만 원을 10%씩 47번만 익절하면요. 47번만 익절하면 이렇게 하루에 10%씩 47번이든 하루 이틀에 뭐 10%, 20%씩 익절하시면서 하면 단 49일이면 여러분 내 통장 잔고가 1억 600이 됩니다. 600만 원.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고 제가 그거를 도와드리고 싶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저는 이걸 여러 번 해왔고 여러 번 해왔기 때문에 이렇게 정리를 한 게 있는 겁니다. 실제로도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 브리핑 나가고 수익도 보시는 분들 있으시잖아요. 1월 13일 날도 말씀드렸고, 그러니까 저랑 같이 이걸 해보시면서 저의 목표는 여러분들이 0.5개의 비트코인이라도 한번 모아보셨으면 좋겠어요. 나중에 0.5개의 비트코인이 있고 없고가 여러분들의 인생을 다르게 인생을 바꿔놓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저랑 같이 100만 원으로 1억 벌기 프로젝트 해보시면서 이렇게 계속 하루에 10%, 20% 수익 내보시면서 비트코인 0.5개만 같이 모아보자고요. 여러분들이 하실 건 뭐냐? 구독, 좋아요. 그리고 제가 진짜 그걸 하는지 안 하는지 같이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같이 따라 하셨으면 좋겠어요. 같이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010-5963-7687로 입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가 1억 100만 원에서 1억 만들기 프로젝트 방에 초청해 드리겠습니다. 010-5963-7687로 입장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저는 여러분께 비트코인을 0.5개 이상 보유하고 싶게 만들어 드리고 싶고, 저는 제 채널 발전하고 싶어서 이 모든 건 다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문자 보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 같이 잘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말한 정확한 이 구간, 제가 이거 그림을 예전부터 그렸던 건데 지금 이 구간에서 정확하게 반등이 나온 모습이죠. 그리고 12시간 봉으로 봤을, 12시간 캔들로 봤을 때 rejection candle이 나왔습니다. Reject가 이제 거절하다는 거잖아요. Reject candle이 나왔는데 무슨 말이냐면 도지 캔들인데 위아래 꼬리가 엄청 긴, 한마디로 아래로 내려가지 않는 캔들이 나왔고요. 그리고 양봉으로 마감을 하냐 음봉으로 마감을 하냐에 따라서 그 캔들이 다르게 해석될 수 있는데 우선은 양봉으로 마감했습니다. 그래서 큰 시간대에서 이런 reject candle이 나오면 보통 해석을 어떻게 할 수 있느냐, 조금 더 눌리면, 한마디로 눌리면 다시 롱, 한마디로 매수, 이런 캔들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만약에 조금 눌린다고 하면 다시 추가로 매수를 받아볼 예정이고요. 제가 누누이 그려드렸던 지금 이 저항선에서 이 매물대 찝어드린 거에서 지금 정확하게 반등이 나온 모습이죠. 저희 텔레그램 방에 이 자리는 제가 누누이 공유를 드렸던 자리예요. 화질이 좋진 않지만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이 보라색, 요 보라색 선에 지금 결국 와서 닿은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오늘 캔들의 모양을 봤을 때 캔들 쪽으로 분석을 한번 하면 한 번 더 내려올 수도 있어요. 올 수도 있고 여기를 저점을 이탈할 수 있습니다. 이탈하면 조금 더 좋은 느낌으로 해석할 수 있어요. 대신 이탈을 하든 여기를 내려오던 간에 오늘은 위로 빨리 올려야 됩니다. 제가 주봉상으로도 말씀을 드렸던 게 제가 만든 이동평균선 보여드리면서 말씀을 드렸던 적이 있어요. 뭐냐면 빨리 요 위로 올리지 못하면, 이 캔들을 이번 주에 이 위로 올리지 못하면 이 이동평균선이 이렇게 돌아 나가면서 계속 여기를 저항으로 작용하게 돼서 나중에는 크게 하락할 거다 말씀드렸죠. 이 케이스를 제가 정확히 여기서 보여드렸잖아요. 한번 이렇게 내려오고 나서 이 캔들 위로 올라가지 못하니까 계속 이 이동평균선을 저항으로 저항으로 작용을 했어요. 제가 플레이백을 하면서 보여드리면, 자, 이때도 마찬가지로 여기를 이 위를 빨리 올리지 못하니까 이동평균선이 제가 이렇게 내려간다고 말씀드렸죠. 이동평균선 이렇게 내려가면서 이 이동평균선을 계속 저항으로 인식하고, 자, 이번에도 뚫지 못하고 뚫으려고 또 시도를 했지만 또 뚫지 못하고 계속 이렇게 저항으로 작용을 하니까 어떻게 됐죠? 아래로 크게 내려갔습니다. 제가 이때도 말씀드렸듯이 아래로 30% 가까이 내려갔어요. 그러면서 주봉 볼린저 밴드 하단까지 내려가는 듯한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자, 보이시죠?
결국에 요 이동평균선을 이렇게 돌아 나가고 있는 와중에 여기 위로 빨리 올려치지 못하면 정확히 이런 캔들입니다. 자, 보이시죠? 여기 이동평균선 이렇게 내려오고 요 위로 요 아래로 내려오니까 최대한 빨리 올려치고 갔어야 되는데 또 못 가니까 또 내려왔습니다. 결국 이 이동평균선을 다시 통과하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다시 이 아래로 내려오지 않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계속 불장이 이어졌죠. 그쵸? 계속 이렇게 불장이 이어졌습니다. 이동평균선은 불장이 이어질 때는 이동평균선 아래로 내려온 적이 없어요. 그러면 우리가 이 이동평균선을 아래로 내려왔다고 생각했을 때 어떻게 이 차트를 해석할 수 있느냐? 첫 번째는 약세다. 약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당장 최대한 빨리 이 위로 올려야 되지 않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 위로 올리기가 힘들어져요. 왜냐면 요때도 음봉으로 마감을 했지만 이 이동평균선 위에서 마감을 했거든요. 하지만 지금 같은 경우에는 요때는 아래에서 또 마감을 했죠. 그래서 이번 주봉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는 거고 이번 주가 정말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최대한 빠르게 이 주봉을 양봉으로 만들어서 적어도 이 위에 터치를 한 번이라도 해줘야, 요런 식으로 터치를 한 번이라도 해주고 이동평균선이 돌아 나갈 때 다음 주 주봉에 이 위로 올려서 다시 계속 신고점으로 이어나갈 수 있는 이런 캔들을 빨리 보여줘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지 못한다면 계속 이 이동평균선을 저항으로 잡고 계속 계단식 하락이 이어질 거예요. 이렇게 계단식 하락이 이어졌을 때는 이때입니다. 우리가 역사적 신고점 21년에 신고점을 찍고 이 이동평균선 이때는 나오질 않았거든요. 그래서 3일봉으로 보면, 자, 해당 차트는 인덱스 차트입니다. 네, 인덱스 차트는 뭐냐면 all-time, 비트코인의 all-time을 기록해 놓은 차트예요. 그래서 해당 차트는 언제부터 있냐면 2012년부터 있습니다. 2012년. 그래서 요 차트로 봤을 때 우리가 말했던 역사적인 신고점 21년 고점에 보시면, 자, 보이시죠? 요 위로 올라갔다가 여기를 지지받지 못하고 다시 뚫으려고 시도했지만 뚫지 못하니까 어떻게 됐죠? 이동평균선이 이렇게 돌아나가면서 계속 이 이동평균선을 저항으로 잡고 이동평균선 근처도 못하면서 계속 하락합니다. 그러다 다시 이동평균선을 올라타는 모습이죠. 자, 과거에도 똑같습니다. 이때도 이렇게 올라가면서 요 이동평균선 아래로 내려가고 나서부턴 계속 이동평균선에 대한 저항을 받습니다. 그러면서 코로나빔까지 나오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아직은 괜찮다고 보는 이유는 저는 뭐냐면 최대한 빨리 올려보내면 괜찮다고 보는 거예요. 올려보내면. 그러니까 한마디로 우리가 봉 패턴을 좀 봐볼게요. 이게 봉 패턴인데요. 오늘 이번 주에 여기로 이렇게 올려쳐서 최대한 이렇게 올려쳐서 이동평균선 위로 이렇게 마감을 하는, 여기 보이시면 이렇게 캔들 마감이 되죠. 이 위로 이렇게 마감을 해서 다시 이어나갈 수 있는 힘을 보여주면 저는 그때부터는 비트코인이 정말 완연한 불장, 아니면 이 위에서 횡보만 해줘도 엄청난 알트 불장이 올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막 매도 일부러 매도하시고 그럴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이더리움을 봤을 때요. 이더리움 주봉인데 이더리움은 여기 양운이 존재해요. 네, 그쵸. 근데 이더리움은 사실 이 이동평균에서 내려온 지 좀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동평균선 위로 올라타는 거는 일단 이더리움은 이동평균선 위로 올라타는 건 욕심일 수 있으나 이더리움이 주봉상 여기 양운이 떠있기 때문에 최대한 이더리움은 두 가지 시나리오가 존재해요. 첫 번째는 옆으로 횡보하고 약 요 정도 횡보하고 계속 이 시세를 유지하면서 이 음운과 양운이 얇아지는 요 타이밍에 올려치면서 다시 여길 딛고 다시 올라가는 이런 모습을 보여줘야 됩니다. 이더리움은. 근데 그러려면 시간이 굉장히 길어요. 왜냐면 지금 여기서부터 2월부터 8월, 9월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더리움을 매매하시는 것도 좋지만 이더리움은 조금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다. 첫 번째 시나리오는 여기서 이 시간을 끌고 올라타서 다시 이렇게 가는 요런 시나리오가 첫 번째 존재하고요. 만약에 내려오더라도 바로 올려쳐서 이 양운 위로 올려서 이렇게 진행하는, 이렇게 진행되면 나올 수 있는 시나리오는 알트 불장입니다. 이더리움이 곧 있으면 업그레이드도 있어요. 이더리움 업그레이드도 있는데 이더리움 업그레이드를 보여줬을 때마다 항상 시세가 좀 잘 나왔거든요. 요때도 21년에도 요때도 이더리움 상하이 업그레이드였던 것 같아요. 요때도 상하이 업그레이드 때문에 이더리움 시세가 약 172%가량 올랐습니다. 그래서 이번 업그레이드도 과연 이렇게 될지는 저는 사실 잘 모르겠지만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보고 있고, 저는 그리고 이더리움의 프랙탈로 봤을 때 이더리움은 지금 전 여기라고 생각해요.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다시 아까 구름대로 보면 얼추 맞아요. 왜냐면 지금 여기서 올려치면서 다시 이 음운 양운 위로 올려치고 다시 이 양운을 딛고 딛고 다시 이렇게 가는 이런 시나리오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크기를 좀 더 키우면요. 요런 시나리오가 되겠죠. 요런 시나리오로 저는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더리움이 올라친다면 6,800달러까지 충분히 가능해 보이기 때문에 아직은 여러분 뭐 좀 장이 지치고 힘들고 겁먹으실 수는 있어요. 근데 너무 걱정까지는 안 해도 된다. 네.